세종아파트 실거래가 순위 최근 일 년간 거래 기준 탑 오 지금 공개합니다. 오 위 고운동 가락마을 이 단지 십이억 삼천만 원. 세종 아파트들은 전체적으로 신축 컨디션으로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가락마을 이 단지는 대형 평수로만 구성되어 있고 정남향으로 채광도 잘 들어옵니다. 고운초, 고운중과 가까워 학군도 괜찮고요. 세종시 외곽에 위치해 있지만 직접 살아보면 교통이 의외로 편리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사 위 나성동의 나릿재마을 삼 단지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십이억 구천만 원. 호수공원까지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고 유치원부터 나성초, 나성중까지 모두 가까워 학군도 따봉! 주변 상권도 잘 형성돼 있어 생활 인프라는 세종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입니다. 다만 주상복합이다 보니 평수에 비해 관리비가 높다고 하네요. 삼 위 어진동의 더샵 레이크파크 십삼억. 어진동의 분위기가 조용하고 한적해서 실거주 만족도가 높다는 평이 많고 호수공원 view 덕분에 힐링되는 주거환경도 장점입니다. 다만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는 꾸준히 나오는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위 나성동의 나릿재마을 이 단지 십구억 이천오백만 원. 나성초와 나성중 학군도 잘 갖춰져 있어 실거주 조건이 우수한 단지입니다. 호수공원, 중앙공원, 천변까지 모두 가까워 산책이나 여가생활을 즐기기에 좋은 입지이며 상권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을 만큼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다양한 개발 호재를 품고 있어서 미래 가치도 높게 평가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무엇보다도 영구 조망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일 위 어진동의 한뜰마을 육 단지 중흥 S클래스 센텀뷰 이십억 오천만 원. 이 단지는 세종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아파트로 세종 중심부 핵심 입지를 갖추고 있으며 외관이나 스케일 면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단지입니다. 설계는 인천공항을 설계한 희림건축이 맡았고 실제로 세종아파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평형대는 다르지만 나성동과 어진동이 이번에도 상위권을 확실히 차지한 지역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전국적인 금리 인상과 규제로 세종도 거래량 감소와 가격 조정을 겪었지만 최근엔 다시 회복세로 전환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종 부동산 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